대한민국 모두가 집들이하는 그날까지 집들이티비의 조과장입니다. 제가 오늘 나온 곳은 포천시에 나왔습니다. 여기 현장은 일월 후반대에 테라스와 잔디밭까지 모두 가져갈 수 있는 가성비가 끝판왕인 현장입니다. 애완견 키우시는 분들에게 정말 최고의 현장일 거라 생각합니다. 그리고 사생활 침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는 게 펜스가 올라갈 예정이기 때문에 사생활 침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. 대지 지분이 무려 삼십칠 평이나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. 동마다 동간거리가 이십 미터가 넘기 때문에 사생활 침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 집 바로 앞에 어린이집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초등학교, 중학교 도보 십 분이면 이용할 수가 있고 대형 마트도 도보 십 분이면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. 방 세 개, 화장실 두 개, 커다란 야외 테라스가 있는 현장입니다. 빠르게 안에 들어가서 전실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. 전실에 나왔습니다. 신발 수납장은 키 큰 약으로 두 칸 준비되어 있고 밑에 띄움 시공이 높게 되어 있기 때문에 좀 높은 신발 같은 것도 보관하기가 좋습니다. 자주 신는 신발 안에 넣어서 보관하면 전실 훨씬 더 넓고 깨끗하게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. 신발장 바로 맞은편으로 일괄수도는 준비되어 있습니다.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 옵션으로 시공 잘 되어 있습니다. 전실 여기서 마무리하고 좌측에 있는 메인 욕실로 한번 가보겠게요. 메인 욕실입니다. 사이즈도 정말 큼지막하게 나와 있기 때문에 욕실 이용하는 거 전혀 불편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. 샤워 공간이 넓기 때문에 샤워하는데 불편함 없고 물 튀기는 거 방지하기 위해서 파티션까지 잘 시공되어 있습니다. 해바라기 수전, 샤워기, 세면대, 좌변기, 거울 달린 수납장으로 깔끔하게 시공 잘 되어 있습니다. 욕실 여기서 마무리하고 첫 번째 방으로 한번 가볼게요. 첫 번째 방입니다. 사이즈 작지 않게 나와 있기 때문에 성인 자녀가 이용하는데 전혀 불편함이 없을 것 같습니다. 침대 놓고 책상 놓더라도 전혀 불편함 없이 작은 방 이용할 수가 있고, 벽지 같은 경우는 전체적으로 다 실크 벽지로 마감 처리를 했고 바닥은 강마루로 시공되어 있습니다. 남향이기 때문에 채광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작은 방 여기서 마무리하고 거실 쪽으로 가볼게요. 거실입니다. 사이즈 큼지막하게 나와 있기 때문에 소파 사 인용 놓더라도 공간 충분하고 티비 아트홀 쪽에도 길기 때문에 대형 티비 놓더라도 전혀 불편함 없이 거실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. 천장은 오문형 천장으로 시공되어 있고 매립 조명으로 깔끔하게 집의 퀄리티를 한층 더 높였습니다. 여기는 좋은 점이 거실 바로 뒤편으로 커다란 통베란다가 준비되어 있습니다. 자, 가보겠습니다. 빌라에 거기다 이 금액대에 이렇게 거실 바로 뒤편에 있는 큰 베란다 찾기 정말 어렵습니다. 여기 현장 정말 구조가 너무 잘 된 것 같습니다. 통베란다이기 때문에 진짜 여러 가지 짐들 놓기도 보관하기도 좋고 여러 가지 활용도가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. 자, 거실 바로 뒤, 아, 베란다 바로 뒤편으로 또 커다란 야외 테라스까지 준비되어 있습니다. 날씨 좋은 날 가족들끼리 고기 구워 먹기도 좋고, 어린 자녀가 있으면 미니 풀장 같은 거 설치해 주신 다음에 어린 자녀들 물놀이하게 해주시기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여기는 앞에 건물이 없기 때문에 사생활 침해 걱정하지 않고 테라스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. 테라스 여기서 마무리하고 안방으로 한번 가볼게요. 안방 사이즈 크기 보이실까요? 진짜 어마어마하게 크게 잘 빠졌습니다. 침대랑 붙박이장, 뭐 화장대, 스타일러까지 놓더라도 전혀 불편함 없이 부부가 이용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창도 정말 큼지막하게 나와 있기 때문에 채광 너무나도 좋고 남향으로 되어 있습니다. 자, 여기도 마무리하고 부부 욕실 쪽으로 한번 가볼게요. 부부 욕실도 사이즈가 정말 큼지막하게 잘 나왔습니다. 해바라기 수전, 샤워기, 그리고 세면대, 좌변기, 그리고 거울 달린 수납장까지 깔끔하게 시공 잘 되어 있습니다. 금액이 일억대인데 부부 욕실까지 정말 큼지막하게 너무 잘 지은 것 같습니다. 자, 이제 주방 쪽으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. 주방입니다. 주방 사이즈도 큼지막하게 나와 있기 때문에 주부님들이 주방 이용하는데 전혀 불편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. 구조는 기역자 구조로 되어 있고 옵션으로 인덕션 삼 구짜리 시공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. 거실과 주방 쪽에 창이 바로 마주보고 있기 때문에 양쪽에 문 열어놓으면 맞바람 정말 잘 불 것 같습니다. 냉장고 자리도 양문형 냉장고 두 대 다 들어갈 수 있는 사이즈로 준비가 되어 있고, 수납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는 게 하부장, 상부장, 수납장을 정말 많이 채워넣기 때문에 수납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. 또 냉장고 바로 맞은편으로 식탁 이쪽에 식탁 자리까지 놓을 수 있게 구조가 정말 잘 되어 있습니다. 사 인용 식탁 놓고 가족들끼리 모여서 식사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여기는 또 좋은 게 주방 바로 옆쪽으로 또 다용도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. 다용도실 쪽으로 한번 가볼게요. 커다란 다용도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. 세탁기랑 건조기 놓고 그다음에 보조가스레인지까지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냄새나는 생선요리 같은 거는 창 여신 다음에 여기서 요리해서 가족들끼리 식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쪽 다용도실 바로 또 안쪽으로 작은 방 소개시켜 드릴게요. 여기도 사이즈 큼지막하게 나와 있기 때문에 성인 자녀가 이용하는데 전혀 불편함이 없습니다. 만약에 가족 인원이 뭐 삼 인이다 싶으면 이쪽 방을 뭐 취미방이나 드레스룸으로 사용하셔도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. 방 사이즈 크기 때문에 침대랑 책상 놓더라도 전혀 불편함 없이 여기 작은 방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제 거실 가서 마무리 한번 해볼게요. 영상 잘 시청하셨을까요? 여기는 진짜 가성비가 너무나도 좋습니다. 제가 앞서 말씀드렸듯이 대지 지분이 삼십칠 평이나 되고 주변 인프라까지 정말 괜찮기 때문에 여기 오신다면 정말 후회 없을 것 같습니다. 여기 현장이 더 궁금하시면 위에 번호로 문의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 저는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에도 훨씬 더 좋은 현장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